십사 일 백사십이 명의 승객과 육 명의 승무원을 태우고 바르셀로나를 출발하여 뒤셀도르프로 향하던 항공기가 알프스 산맥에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탑승객 전원 백사십팔 명이 사망했는데 이 사고 원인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었으나 사고를 일으킨 부기장의 우울증에 의한 고의 추락 사고로 결론 나게 됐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던 부기장이 고의로 어, 비행기를 알프스 산맥에다가 추락시킨 것입니다. 우울증이라는 말, 아, 좀 오늘 익숙한 얘기지요. 뭐 쉽게 얘기해서 기분이 우울해지는 거, 뭐 기분이 다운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요. 우울증의 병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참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 영혼이 황폐화되고 무기력합니다. 근데 이 우울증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이라든지 주변과 관계된 사람들에게 커다란 아픔과 고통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천이십 년 정도가 되어지면 모든 연령 계층에서 최고의 그 질병 일 위가 뭐냐 예측하기를 모든 연령층에서 우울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나 또 연세 많이, 많이 드신 분이나 그 우울증이라는 질병이 상당히 우리를 힘들게 만들 거고 이 사회를 어렵게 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도 우울증으로 고통당했던 인물이 등장합니다. 구약의 최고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는 혼자 남았다. 나밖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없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충성하고 또 기적을 일으키는 일들을 했지만 변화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도리어 생명의 위협을 내가 당하고 있다라는 마음, 그 마음이 낙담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우울하게 만들었고 결국에는 하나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좋사오니 나를 죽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 선지자 백팔십, 팔백오십 명을 죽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응답을 받았고 기도해서 하늘문을 닫기도 했고 하늘문을 열기도 했던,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위대하게 쓰임받은 인물이 엘리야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났지요. 엘리야의 삶은 정말 충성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지자로서 조금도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리어 생명의 위협, 변화된 것도 없고 바뀐 것도 없습니다. 그쯤 되면 아합도 변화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변화돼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새로워지기, 새로워지기를 소망했지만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지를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엘리야는 우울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이런 엘리야의 심령 상태를 가리켜서 엘리야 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 증후군. 남자는 우울증에 걸리면요, 엘리야 증후증에 걸리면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하지 않고요, 잠을 잡니다. 체념하는 거예요. 체념하고 잠을 청합니다. 다 잊어버리겠다라는 거지요. 이것이 그, 그 남자들의 반응이에요. 반면에 여자들은요, 힘들고 어렵고 우울증, 엘리야 증후군에 걸리면 친구를 만나서 수다를 떱니다. 수다를 떨어요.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이 많다라는 것을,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점심때 음식 먹으러 가면 여자들이 참 많아요. 목사님들 외에는 다 여자인 것 같아요. 만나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내 속으로 생각해 보지요. 아, 스트레스가 많고 우울증 증세가 있어서 저렇게 수다를 떠나 보다. 남자들은 왜 없습니까? 골방에 들어가 자고 있는 거예요. 우울증 걸린단 말이에요. 아, 우리들이 열심히 살지만 그런 느낌 받을 때가 많잖아요. 야, 내가 왜 살았나? 뭘 위해 살았나? 자녀들을 위해, 위해서 생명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기대치에 미치지를 못하고 하는 행동을 보면 한숨만 나오고, 가정을 세우고자 열심히 힘쓰게 했었지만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성과도 없는 것 같고 변화도 없는 것 같고, 늙은 몸 이제 뭔가 할 수 있는 나이도 아니고, 그래서 마음에 낙담되고 체념되는 엘리야 증후군과 같은 그런 심리적 질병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지만, 가정을 세우고자 열심히 살아왔지만 인정받기보다는 비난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욕을 먹고 기대한 것만큼 성과가 없어 그래서 힘든 시간을 보낸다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우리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산에서 가르치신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보시고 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제해라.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으시리라. 기도할 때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은 아무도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볼 수가 없잖아요. 골방에 들어갔으니까. 골방으로 기-, 들어가서 기도하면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보시고 갚으시리라. 금식해라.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기도해라. 사람들이 금식하는 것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그래도 은밀한 중에 보신 주님께서 갚아주시리라. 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계시고 은밀한 중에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밀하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눈치채지를 못해요. 계신지를 모르는 겁니다. 공기가 있지만 우리가 공기가 있다라는 것을 깨끗하게 잊고 삶을 살아가잖아요. 송공기를 마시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압니다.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주님이 계신가, 주님이 나를 보시는가 눈치채지를 못해요. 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은밀한 중에 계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은밀한 중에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할 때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요. 우리와 함께 계시고요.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요. 구제할 때 우리가 남을 도와주는 부분들을 주님께서 보고 계시고요. 금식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금식을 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지금 이 예배를 은밀한 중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고 계시다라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혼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 혼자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고 계셨고 엘리야와 함께 하셨고 엘리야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때 문제가 생겨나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가족이 알아주지 않아요. 슬퍼지지요. 근데 성경 말씀을 구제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구제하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이미 세속화됐다라는 겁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보이려고 하는 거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고 상 받으려고 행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인 오른손이 하는 것, 구제하는 것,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채지 못하도록 구제하는 것이 이 성도들이 구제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기도한다라는 것, 금식하는 것, 구제하는 것은 유대교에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경건한 생활입니다. 선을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회에서 공개적으로 누군가를 구제한다든지 내 거리에서 보폭을 맞춰가는 거예요. 몇 발짝 가면 사거리에 설, 설 것이고, 그때가 되면 정오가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사람들이 보, 보, 보지 않겠느냐, 나를 경건하게 여기, 여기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야, 그거 하지 마라. 그건 세속화된 거라고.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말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중언부언하지 말고, 외식하지 말고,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기도할 때에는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으로 들어가면 아무도 못 봐요. 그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구제하는 사람, 예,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 모르니까 모르게 하라고 했으니까 은밀하게 하니까 은밀하게 하니까 누구도 그 사람이 구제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너 왜 기도하지 않냐? 너 왜 구제하지 않냐? 너 왜 선한 일을 하지 않느냐? 비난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기 위함이 아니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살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원망할 필요도 없고요. 불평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은 누구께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잊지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하든지요, 반반, 찬성 반, 반대 반입니다.
제가 새누리당이 참 좋습니다 얘기하면 새정치민주연합에 계신 분들이 저를 비난할 거예요. 새누리당 지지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거고요. 반대로 제가 새정치민주연합을 지지한다면 아마 우리 교회에서도 새누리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반대할 거예요. 저를 미워할 거예요. 반면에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 가정에서 남편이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자녀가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부모님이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가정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비난받게 돼요. 좋은 일 해도요. 오해받게 돼 있어요. 그런, 그런 것이 인생이에요. 아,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요. 선한 일 순수한 마음으로 하지만 이런저런 비난을 당할 때 마음이 아프지요. 왜 아프지 않겠습니까? 쓰리지요. 고통스럽지요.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까닭에 가정 안에서 가정을 세우고 교회 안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지, 사람의 영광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럴 때 올무에 걸리게 됩니다. 실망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지요. 내가 이렇게 충성했는데, 내가 이렇게 힘을 다 썼는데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백 퍼센트 그런 생각 갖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울해지지요. 삶에 재미가 없지요. 체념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도 던져버려요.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직분도 던져버려요. 사명도 던져버려요. 선한 일 사역도 던져버려요. 왜? 내가 이 일에서 누명 썼다고, 이 일에서 비난당한다고, 이 일에서 어려움 겪는다고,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은 나를 안아주지 않는다고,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변하지도 않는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셔서 맡겨주신 것도 다 동지로 던져버리고, 그건 자기 삶이지요. 그건 사명자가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이웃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입니다. 인정해주지 않아도, 비난을 받아도 단 중요한 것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부끄러움 없이 최선을 다하여 충성을 다할 때 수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만족하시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주님이면 족합니다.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귀한 사역 감당하는 것이라면 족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비유 맞추려고, 사람의 영광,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럼 올무, 올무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주신 사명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마음으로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예, 비난받을 수 있습니다. 왜 비난 안 받을 수가 없지요? 비난받습니다. 미움 당합니다. 어려움 겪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름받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일진데 그거 개념치 마시고 믿음으로 은밀한 중에 계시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이 보시니까 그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주님이면 족합니다. 은밀한 중에 주, 보시는 주님이면 족합니다. 그렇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부끄러움 없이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잘 산 인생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알고 계시고 주님이 보시는데 낙심할 필요가 없지요. 체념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오. 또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이니까 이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은밀한 중에 계시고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갚으신다라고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비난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보상해 주신다는 겁니다. 뭐 상을 주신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갚아주리라. 은밀한 것은 뭐예요? 오른손이 하는 일이 왼손이 모르게 아무도 모르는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도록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금식하며 선한 일을 감당합니다. 누구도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 일에 대해서, 선한 일에 대해서 드러내놓고 보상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갚아주신다라는 것은 은밀한 것과 대조적인 말입니다. 은밀하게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공개적으로 갚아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 그런 자비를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요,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 감옥에 갇힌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오니 기뻐하고 기뻐하라. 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겁니다. 기쁨이. 신령한 은혜가 있는 겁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행복이라는 거 아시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죽으면서도 행복했어요. 감옥에 갇히면서도 기뻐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만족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아주 비참한 사람으로 여겨지잖아요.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톱으로 켜 죽기도 하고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서 죽기, 죽이기도 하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받게 했지만 정작 그 고, 고, 고통과 순교를 당하는 이들 마음 가운데는 담대함이 있었고요. 평화가 있었고요. 은혜가 있었고요. 보람이 있었고요. 죽어도 좋아라는 엄청난 힘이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 하나님이 주신. 아, 참 좋다. 이 신령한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아 그리고 이웃의 유, 유익을 위해서 헌금한 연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보면 모든 은혜, 모든 일, 모든 착한 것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에게 구제한 것에 대해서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항상 넘치게 하신다. 넉넉하게 하신다. 누가요? 바울 사도가요. 신약의 바울 사도, 정점에 있는 그 바울 사도가 말씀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헌금해서 이렇게 올려지는 헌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일까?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이 마음, 이 기대감, 갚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어, 예물을 드리고 봉사하고 섬겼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요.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손해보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 말씀을 띄워주세요. 선한 일 하고 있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말씀하고 있잖아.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셔서 넘치게 할 것이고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항상 넉넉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께서 그렇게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비단 그런 연보뿐만이 아니지요. 가정 안에서 땀 흘려 수고하는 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넘치게, 풍성하게, 이 믿음. 사역을 감당할 때, 애쓰고 충성할 때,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 더 풍성하게 하신다라는 것. 은혜롭게 하신다라는 것. 은혜도 주시고 삶도 더 풍성하게 하신다라는 것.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심는 자에게, 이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 하나님이 너희, 너희 심을 것을 어떻게 하사? 풍성하게 하사. 따라합시다. 풍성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이 하나님께 대한 기대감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충성하는 것, 기도하는 것, 구제하는 것, 골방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지만 오른손이 하는 것처럼 왼손, 왼, 오른손이 왼손이 모르는 것처럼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는 것처럼 아무도 모르지만 구제하는 일, 선한 일을 하는 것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도리어 비난하고 욕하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고 하나님이 맡겨준 사명을 위해서 삶을 살아갈 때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평화를 주시고 인생 사는 재미를 주시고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기준치가 사람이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니까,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는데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따라합시다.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주님께서 그걸 예비하고 기, 기다리고 있다. 내가 죽으면, 내가 이 땅에서 사명이 끝나서 죽으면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을 나에게 주시리라. 그 면류관을 바라본 겁니다. 바울 사도 그의 삶을 통해서 그 면류관 하나 쓰려고 그렇게 살아갔던 게 아니잖아요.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지쳐 쓰러져 죽기를 구했던 엘리야, 노뎀나무 안에서 잠을 잡니다. 체념합니다. 모든 소망의 끝이 다 끝났습니다. 우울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구운 떡과 마실 물을 주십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를 어루만져 주셔요. 따뜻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십니다. 너 아직 해야 될 일이 있다.
거듭거듭 마실 물을 주시고 구운 떡을 주시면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은밀한 중에 보고 계셨고 그에 찾아오셔서 다시 보상해 주십니다. 격려해 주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은혜를 주십니다. 엘리야의 그때 마음 상태가 어땠을까요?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음식을 마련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셨어요. 새 힘을 얻게 되지요. 그리고 다시금 일어나 사십 주 사십 야를 달려가고 뛰어가 하나님의 사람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그 주님께서 사명을 또 받게 되는 거지요. 그 사명의 길을 또 걷게 되는 겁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 변화산에 섰을 때 모세와 누구를 만나요? 엘리야를 만납니다. 엘리야를 만납니다. 그렇게 충성했던 엘리야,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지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일하고 가정, 가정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는 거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 아니잖아요. 우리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사명을 맡겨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펼쳐지는 삶일진데 비난받는다 할지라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박해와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누구 앞에서예요? 누구 앞에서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아버지예요? 난 아버지가 좋아요. 하나님 아버지. 근데 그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세요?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주신 사명 감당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울하십니까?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은혜로 보상해 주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고 새 힘을 얻어 빛을 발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울한 마음 가지고 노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는 엘리야처럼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온 뒤, 나날들을 뒤돌아보면서 아무것도 아니었다, 헛살았다, 누구에게도 인정받지를 못하고 도리어 비난을 당하고 그래서 고통을 당하면서 아파하는 우리 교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은밀하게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시금 힘을 낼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고 사람의 영광을 위한 것도 아닐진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일진데 아버지 하나님 성실하게 마음을 다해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이면 족합니다 고백하면서 믿음의 집을 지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주신 사명과 가정을 든든히 세워나가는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이웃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하나님 앞에 펼쳐지게 하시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만족해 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